그러나 분명한 것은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을 때 분명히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기 위해서 하나님이시지만 피조물들인 인간들에게 고난을 받으시고 십자가에서 죽으심을 겪어야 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어떤 사람도 육체적 죽음 이후에 부활하지는 못하였지만 Jesus은 부활하시고 사십 일 동안 제자들을 가르치시고 당신의 부활하신 모습을 계속 보여주셨습니다. 영광만 가르쳤다면 제자들은 번영복음, 다시 말해 기복신앙을 믿게 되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Jesus은 영광 다음에 반드시 고난을 말씀하십니다. 하늘나라만 생각하면 분명히 하나님의 영광이 찬란합니다. 그러나 그러한 영광만 생각한다면 기독교는 기복신앙이 되어서 다른 종교와 별반 차이가 없어집니다. 기독교가 진리인 이유는 자기를 부인하고 Jesus의 십자가를 지고 따르는 삶이 요구되기 때문입니다. 자기를 부인하고 Jesus의 십자가를 지고 따르는 삶의 구체적인 방법은 마음의 갈등과 육체적 고난을 겪더라도 성경에 언급된 예수 그리스도의 계명과 가르침을 따르는 삶을 살아내는 것입니다. 그리고 성도로서 이 육체의 죽음을 맞이하기 전까지 그러한 삶을 살아낼 때 우리는 궁극적으로 이 최후의 심판에서 하나님 나라에서 영광스러운 예수 그리스도의 신부가 되는 영예를 누리게 되는 것을 우리가 유념해야 하겠습니다.